안녕하십니까, 박비버 피버팍입니다. 이어서 진행해볼게요. 모의전투까지 해봤고, 나 피가 너무 없어. 방심했다. 에바니 하나 먹고, 뭔가 아이템 좋은 거 나온 것 같았는데 아까 전에? 현기증의 커틀러스? 나 너무 방어력이 낮은가? 아니야. 데글링 워리어 한번 떠보자. 뒤에서 기스.
私に任せて。
합, 합, 핫, 핫. 일자배기! 아, 완벽하게 들어갔다. 합, 합, 합. 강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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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공. 아주 좋았다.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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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와, 데미지가 150씩 들어가네? 아직 레벨이 후달리나? 아, 파밍 많이 한 편이라고 생각했는데? 야, 후녀들아, 나 치료 좀 해줘. 아이템 쓰면서 치료하면 돈 아깝단 말이야. 오케이. 여기 한번 땅 정리 좀, 서열 정리 좀 해야겠다. 여기 안 되겠다. 애들이 너무 건방져. 아이템도 많은데 아이템 먹고 가야지. 이거 뭐 하는 거야. 바로 진행하려고 했던 거야. 비어 퍽. 돈 들어있나? 어? 뭐야 이건? 액막이벨? 액막이벨? 액막이라는 거는 약간 그 액, 뭐냐? 액운? 나쁜 운을 막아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굴러서 들어간 다음에 한 대 시원하게 맞아주고, 시원하게 일자배기. 원콤이 나긴 나네. 그래도 내 거 뺏어 먹지 마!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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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어우씨. 니 도돈파 왜 이렇게 세? 내가 알던 롤랑이 아닌데 이거? 확실한 건 저 샤티는 약해. 오케이. 후냐도 너무 귀여워. 쪼꼬미들. 쪼꼬미들 너무 귀여워. 이거까지 먹고. 돌멩이네? 저기 위에 있는 거 수호신 아니야?
위에 있는 거 소시 아님? 자, 내려와라. 아! 오씨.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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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얘는 넉백이 안 되냐, 왜? 넉백이 왜 안 돼? 내려와. 일자배기! 마구찌르기! 오케이. 아주 좋아. 남았네? 아, 따. 아주 좋아. 근데 우리 대체 우리 소시는 뭐하고 있는 거지? 그랑혼이라고 하네, 이름? 그랑혼. 레벨 21이면은 덤비면 안 되겠지? 아, 다, 따생. 따생. 아, 가드? 일자배기. 헛, 따, 따, 따생, 따생, 따생. 일자배기. 일자배기 쓰는 이유는, 먹고 싶은데 저거 뭐지? 상자 먹어주고, 돈이라. 대충 멀리서 봤을 때는 먹을 게 안 보이는데, 먹을 게 안 보여. 저 덩치랑 싸울 필요는 없지. 먹고 여기 안쪽에 상자 하나 까고. 아주 좋아. 아이템! 진검의 반지. 티어만 높으면 진짜 좋은데, 진검의 반지는? 파티 눌렀구나. 어허. 티어가 이렇게 떨어진다고? 독바른 커틀러스보다 현기증이 데미지 1 더 셈. 인정하면 쏘리 질러. 진검의 반지 3. 마펜. 오케이. 야! 야! 못 내려오네.
다다다다. 여기 한번 싹 서열 정리 해줘야 되는데. 이거 아이템 먹고. 별로 먹을 게 없네? 얘 아니 까마귀 하나만 잡고 공중에서 안 박을고 싶다. 구르고 평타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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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공, 강공, 강공. 그리고 멋있게 일자배기로 마무리. 아주 좋아. 물줄기의 미스틱 완드 좋다. 힘내 훈야들아, 힘내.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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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공, 강공, 강공. 레벨업. 레벨 14야. 중력포로 쏴줘. 아우, 중력포 이펙트 진짜 멋있어. 먹고. 한까 먹을 거 있었는데 안 보이네. 갑시다. 진행합시다 이제. 이 정도면 많이 했지? 에헤 에헤. 슬라임 물 싫어하잖아. 그치? 귀찮아. 덤비지 마. 저기 아이템 먹고, 저기 사마귀 한 마리 잡고. 이름은 실피지만 피 개 많을 것 같아. 아까 근데 뭐 받았던 것 같은데 아이템. 소박한 창. 소박해. 숏보 말고. 오, 좋은 거. 와우, 왜 이렇게 세? 43이야 데미지. 이거 활쟁인가봐, 활쟁이. 활 데미지가 엄청 센데? 딴 따단 따단 딴 따단 따단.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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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얘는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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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구르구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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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오케이. 핫! 핫! 에, 짜배기야! 마무리. 요로시크네. 자, 진행. 저거 밟으면 한번 저장, 텔레포트인가 저장인가 이게? 텔포구나. 오케이, 텔포. 넘어가면은 이제 평원. 그레나스 평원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다! 여기가 그레나스 평원이다. 오, 넓어. 근데 저런 곳을 도읍으로 삼나? 해삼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 해삼 해삼. 눈도 안 감어. <clears throat> 좋은 곳이군.
바람도 기분이 너무 좋아.
여기서 시작되는 거구나. 우리들의 왕국이. 생각보다는 별론데 이제 잘해봐야지. 이곳에서 이제 왕국을 키워 나가 보도록 한다고 합니다. 금방 되네. 역시 사람이 있어야 돼. 드디어 텐트 설치가 끝났군.
힘들다, 힘들다. 아, 간만에 움직였어.
하지만 언제까지고 텐트에서 살 수 없어. 서둘러 나라를 세우기 위해 자원을 모아야 해.
응, 특히 건물을 세우기 위한 재료 말이지.
그래. 일단 가능한 질 좋은 목재를 확보해야 하는데. 그렇다면 그레이나스 평원에 있는 니르의 숲이 있어. 그 숲에서 제고급 나무를 베어오면 된다.
정말 또 그렇게 난폭하게 군다. 멋대로 나무를 베면 니르님께서 가만히 계시지 않을 거라고.
끄적끄적. 니르가 소유하는 숲이라서 니르의 숲인가? 알기 쉽달까? 그냥 말 그대로군.
나는 니르님께서 이 앞에 있는 샬림지대를 지배하는 코모레비족의 족장이야.
그럼 니르님에게 부탁해보자. 이봐, 니르라면 돈에 눈이 먼 엄청난 수전으로 유명하다고. 그런 녀석이 아 그렇습니까 하고 숲의 나무를 나눠줄 것 같진 않은데. 물론 공짜로 달라고는 안 해. 이럴 땐 비즈니스지. 들어는 봤나? 뭐? 어쨌든 숲의 장로 니르를 만나러 갈 거야. 화만 돋구지 않는다면 메가니르가 되진 않겠지. 스토리 퀘스트 갱신, 니르의 숲으로 향하자. 언제까지고 이 텐트 생활하기 힘들어. 얼른 빨리 니르가 있는 곳으로 교섭하러 가자고.
니르님은 하는 도적 사이에서 유명해. 쪼잔하지만 말은 통하는 할아버지란 느낌이더나.
너는 뭐하냐? 뭐하는 애야, 쟨. 딴딴딴. 어? 약품 파는 친구다. 필요한 게 있으면 마음껏 사가. 살 게 있나? 샴시르. 샴시르가 괜찮긴 하네. 레인저부. 나 돈 많은데 좀 아끼고 싶다.
また来てください。
뭐, 팔 건 아니고. 자, 여기서 세이브 한번. Yes. 세이브 쌈박지기 한번 하고. 레벨이 저 꼬맹이만 낮고 다 13이네? 14네? 14, 13, 11. 거트. 좋아. 뭐 아이템 숨겨놓은 거 없지? 걸리면 손모가지야. 가보자. 보라색 은야가 엉덩이 빵실빵실. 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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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실. 다시 오픈 필드. 여기가 우리 동네구나. 저 깃발은 뭐야? 깃발 모임? 이 근방에서 적습에 대비하는 것도 좋겠다? 미션 권장 부대 레벨은 3입니다. 아니요? 여기 좀 빡세 보인다. 드디어 어려움이라는 걸 느낄 수 있는 건가? 덤벼. 데글링 아처. 쥐새끼잖아. <laughs> 찍찍아, 찍찍아. 찍찍이들아. 아. 이런 거 원래 맞아주면서 하는 게 인격체로서 할 짓이지. 도와줘! 가자. 자그마한 알을 얻었다. 좀 미안한데? 니르의 숲이면, 아, 이쪽으로 가는 게 맞구나.
빰빰빰. BGM이 굉장히 웅장해. 웅장한 건 인정이란 이 말이야. 구르고 짧고 합, 합, 핫, 땄, 땄, 땄 피해주고. 와, 187이 단다고? 일자배기 아름답고. 으짜, 짜, 짜, 짜. 레벨 쭉쭉 오른다. 근데 레벨이 딸리긴 했나봐 내가. 내려와. 내려와. 뭐해 거기서. 뭐한데. 후야도 너무 귀여워. 후냐 더 얻고 싶다. 색깔 이쁜 애들로. 올라가 볼까 여기? 여기 상자 있다. 상자. 좋은 것 좀 주세요. 허브라니. 왜 올라갈 수 있겠지? 아, 못 올라가네 여기. 덤벼. 등에 가시 봐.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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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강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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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공. 일자배기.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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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법탄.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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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깔끔하다. 나 피해복 좀 해줘. 애기들아. 나 피해복 좀. 딴딴딴. 약간 스타듀밸리 그 BGM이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실피. 하지만 만나면 풀피.
油断するなよ。
굴러주고 평타 평타 평타. 일자배기. 죽을 뻔하고 졸렬하게 마법탄만 사용하자. 나 피 없어. 오! 오! 와, 힐장판이네 이거. 힐장판이야, 힐장판. 힐해주는 장판. 도와줘. 얍! 좋았다. 훈련도 많이 써봐야지. 많이 써봐야 성장하는 거지, 서로서로. 저기 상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상자만 보면 막 흥분돼. 뭐가 들었을까? 어? 혼란의 혼외권. 이건 딱 봐도 롤란 거다.
와우, 데미지 엄청 세네? 나 이런 거밖에 없는데. 아직 스킬을 더 배운 건 아니고, 그러니까 사람들 보니까 제 샤티를 많이 쓰던데, 나 얘 잡을 수 있나? 레벨 비슷한데 나랑? 떠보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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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조심. 어, 뭐야? 어, 뭐야? 뭔데, 뭔데? 뭔데, 뭔데? 나 각성했어. 와, 데미지가 300이라고? 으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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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쟤 나만 노려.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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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평, 평, 평. 으짜, 으짜. 마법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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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법탄. 으, 으, 으. 마법탄, 마법탄. 마법탄, 마법탄, 마법탄. 야, 이거 패야 돼. 패야 돼, 패야 돼, 패야 돼, 패야 돼. 어! 와, 진짜 세다. 야, 레벨 15잖아. 씨. 야, 롤랑으로 못 이길 거지, 내가. 나도 그렇게 생각해. 어떡하지? 어. 확실히 패어야 됐는데. 도와줘, 은하들아. 믿을 건 너희밖에 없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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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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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헛, 헛, 헛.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죽어라! 아, 잡았다. 아, 별거 아니네. 너 왜 누워있어? 일어나, 얘들아. <laughs> 왜 누워있어?
네가 대장이야? 아니야. 에반이 대장이라고. 아, 방금 무슨 일 있었지? 나 뒤졌었나? 기억이 안 나네. 허브 하나 딱 먹어주면은 정신 싹싹 차리죠. 좋았어. 덩치 크면 일단 개기지 말아야겠다. 아직 난 약하니까. 좀 더 강한 뒤에 덤비겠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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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 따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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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의! 합의! 호비! 합의! 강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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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호신이 1인분만 했어도 잡았을 텐데. 많이 아쉽다, 이건. 이쪽 길이 아니잖아. 이쪽 길이잖아. 나 왜 길을 벗어난 행위를 하고 있었어. 어쩐지. 내가 싸우기엔 너무 벅찬 녀석이었어. 야, 나와라. 나와라. 저 맵상에 보라색으로 나온 애들은 뭐지? 합, 따, 땅, 따생, 따생, 따생. 생, 따생, 따생. 일자배기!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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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일자배기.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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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옳지, 옳지. 난 항상 오라. 도와줘.
예예.
뭐야. 뭐야, 저 아저씨 괜찮은 거야? 몸이 보라색인데? 아저씨 괜찮아? 아저씨, 액체 슬라임 아저씨. 액괴 아저씨. 저 몬스터 말인데 다른 몬스터랑 분위기가 달라.
에, 저놈은 위험해. 저런 위험한 오라에 둘러싸인 몬스터는 마도끼 몬스터라고 불리고 있어. 요즘 세계 각지에서 몬스터가 광폭하게 일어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마도끼 몬스터는 그 힘의 클래스부터가 달라. 위험한 몬스터라고 토벌 대상으로 지정되었으니 쓰러뜨릴 수만 있다면 <clears throat> 미안해, 목소리 뭐가 목에 꼈어. <clears throat> 특별한 보수를 받을 수 있긴 해. 목숨이 아깝다면 가까이 가서는 안 돼. 알겠어? 절대로 가까이 가서는 안 된다고?
내가 갈 것처럼 보이나 보네.
마도끼 몬스터란 수수께끼의 마도끼에 중독되어 광폭하게 변한 엄청나게 위험한 몬스터의 총칭을 말한다. 수상한 오라를 두고 있는 녀석은 요주이다. 접근한 자를 닥치는 대로 덮치기 때문에 토벌 의뢰를 받은 상태로 토벌에 성공하면 꽤 좋은 보수를 얻을 수도 있다. 실력에 자신 있다면 도전해보는 것도 좋을 것이다. 마도끼 몬스터의 정보는 니노쿠니 데이터의 마도끼 리스트에 확인할 수 있다. 리스트는 목격 보고가 있을 때마다 점점 추가된다. 일단은 피해갑시다. 왜 피해가느냐? 의뢰를 안 받았기 때문에. 만약에 의뢰를 받았다. 그럼 바로 죽이지. 액체괴물 다 쪼갠 다음에 바다에 뿌려가지고 바다와 한 몸이 되게끔. 일자배기! 와우, 씨. 지금 두두두두 맞아가지고 죽을 뻔했어. 일자배기. 아, 뒤에 누가 때리나 했더니 너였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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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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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자배기야, 자식아. 간만에 기운 좀 나게 해주네? 중력포나 맞아라. 왜 너 중력포 안 맞아? 어? 얘 보스다. 보스구나? 안 돼. 약간 신지드 같은 존재인 것 같아. 우와! 깜짝 놀래라. 힘내. 아니, 중력포 영향도 안 받네? 되게 약한데, 근데? 되게 약하긴 하네. 자꾸 도망쳐서 그렇지. 엄청 약해. 근데 <laughs> 걸어다니는 거 극혐이었어. 별로 쓸 거 없고. 어? 총수의 레드 아머? 이거다. 어? 진검의 반지. 오케이. 그거 쓰고, 너 진검의 반지 뿌었어. 특별히. 이렇게 가자. 아저씨 안 싸울 거잖아. 다음에 너 강공의 반지가 낫지? 너 회장이잖아. 오케이. 창 근데 너무 약하다. 창 좀 사줄 걸 그랬다.
창제비인데 창이 주는 아닌 것 같아, 느낌이. 오케이, 이렇게 아이템 숨겨놓고. 이 졸렬한 거 보소. 아이템 뭐하러 숨겨놔. 어차피 다 들키게 되어 있는데. 근성의 무례한 부처를 손에 넣었다. 이거는 샤티 줍시다. 샤티한테 회오리 바람 슈트 말고 근성의 무례한 주고, 여기서 한번 또 끊어서 가겠습니다. 네, 계속 이어서 시청해주시면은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위협하기였습니다.